인도가 중국을 대신할 신흥국 대표 투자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도 주식형 펀드에 올해 들어서만 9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쏟아졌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년여 만에 물가 안정 목표치인 2%로 내려왔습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여건이 조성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절차를 단축해 사업 속도를 높이는 특례법이 발의됐습니다. 앞으로 3년간 용적률을 법정 상한보다 최대 30%포인트 높여주기로 했습니다. 중국 전기차의 급부상 속에 유럽 굴지의 자동차 기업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이 역사상 최초로 본국인 독일 공장 폐쇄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인도가 중국을 대체할 신흥국 대표 투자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거품론과 NK리 트레이드 청산에 따른 이 전 세계적인 폭락장에도 인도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스스로 중국을 넘어선 신흥국 대표 시장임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모디노믹스라고 불리는 친기업 정책과 맞물려 전 세계 기업과 투자자들이 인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증권부 김동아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국내 투자자들도 이제 중국 대신 인도를 좀 주목하고 있는데 인도 펀드에 이 돈이 크게 몰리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인도 펀드에 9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몰렸습니다. 연초 이후 인도 주식형 펀드의 수익률은 23%로 북미 펀드를 제치고 수익률 1위를 기록했는데요.
네.
일본, 베트남 등 아시아권 펀드 가운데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했고 이 글로벌 전체와 비교해도 2배 넘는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상품별로 살펴보면 삼성 클래식 인도 중소형 포커스 펀드의 1년 수익률이 50%를 넘겼고 이 IBK 인디아 인프라 펀드와 미래에셋 인디아 인프라 섹터 펀드도 각각 48%, 46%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투자 기간을 3년으로 넓혀보면 수익률은 최대 100%에 달합니다.
네, 중국을 대체할 이 신흥국 대표 투자처로 인도가 떠오르다 보니 좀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 중국 펀드에서는 오히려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중국 펀드의 같은 기간 동안 3천억 원이 넘는 금액이 빠져나갔습니다. 연초 이후 중국 펀드 수익률은 마이너스 1.6%로 G20 국가 가운데 중남미와 브라질을 제외하면 가장 낮습니다. 이 기간 전 세계 증시가 대부분 상승한 만큼 중국 증시의 하락세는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 기간을 1년으로 넓히면 중국 펀드 전체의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12%까지 떨어집니다. 게다가 중국 상장지수 펀드 이 ETF의 경우 최대 50% 하락하고 있는데요. 리포트 먼저 보고 오시죠.
중국 전기차와 배터리 ETF에 투자했던 중학개미들이 손절에 나섰습니다. 올해 개인 투자자 순매도 1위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로 2,200억 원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13%가 넘는데 기간을 최근 1년으로 넓혀보면 마이너스 30%에 육박합니다. 중학개미들이 올해 두 번째로 많이 사들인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레버리지 합성 ETF도 지난 2월 고점 대비 70% 이상 떨어졌고 올 들어 수익이 반토막난 상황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 투톱 CATL과 비야디 등이 상승하는데 두 배 베팅했던 투자자들은 대규모 손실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현재 국내에 상장된 중국 ETF는 43개인데 이 중 26개가 최근 한 달 수익률이 마이너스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이 중국산 전기차에 46에서 100%의 고율 관세를 물리기로 하면서 앞으로 전망도 밝지 않습니다. 특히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 오는 11월 대선이 임박해지면서 중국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 경기 둔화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끊긴 ETF는 해외 시장에서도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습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 자회사 글로벌엑스 미국 법인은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ETF를 하나만 남겨두고 11개 모두 연초에 청산 절차를 마쳤습니다.
사람들의 이제 관심사 니즈에 맞는 상품이면 유지가 되겠지만 거리가 멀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회사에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중국 증시 보관 금액도 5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여 중학개미들의 탈출 행렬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김대현입니다.
이 운용사들은 기존에 있던 상품을 상장 폐지하는 데 이어 현재 이 신규 출시도 굉장히 줄이고 있습니다.
네.
2022년 총 10개의 펀드 상품이 출시됐지만 지난해에는 6개, 그리고 올해는 1개의 상품을 출시하는 데 그쳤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중국에서 인도로 이동한 이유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인도 증시가 이제 부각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경제 성장률입니다. 이 블룸버그와 인도 재무부는 인도가 2030년까지 매년 7%의 GDP 증가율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이 몰디브, 피지 같은 소규모 도서 국가를 제외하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성장세입니다. 인도 정부가 펼치는 고성장 그리고 친기업 성향의 정책이 경제 성장에 부스터를 달았습니다. 모디 총리는 향후 5년간 열악한 인도 인프라에 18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고 외국 기업의 법인세율도 5%포인트 낮췄습니다. 중국과 달리 인도는 친기업 정책을 펼치고 있는 데다가 중국이 미국 그리고 유럽과 갈등을 겪으면서 인도가 대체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네, 결국 이제 인도 주식시장의 미래와 중국 주식시장의 미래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엇갈릴 텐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전문가들이 보는 중국 증시 그리고 경제는 더욱 어둡습니다. 심지어 한 운용사 대표는 5년간 중국 투자를 지양해야 한다, 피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까지 했는데요.
네.
현재 중국 기업들은 8분기 연속 실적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에 민감한 소비 심리도 올해 7월 역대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여기에 청년 실업률 역시 13%에서 17%로 급등했습니다. 각종 경제 지표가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중국 증시 거래대금도 2020년 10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그만큼 중국 증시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한편 인도는 모디 총리가 사면임에 성공하면서 정부가 펼치던 친기업 정책이 연속성 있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기존 인도 증시를 이끄는 종목은 IT였습니다만 현재는 최근에는 그리고 내수, 제조, 금융주 등 다양한 업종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운용사들이 출시하던 인도 ETF 역시 인도 증시 지수인 이 니프티를 추종하는 상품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최근엔 특정 기업과 테마로 투자 대상도 넓어지는 추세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 김동화 기자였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 기간을 최대 6년까지 단축할 수 있는 특례법이 오늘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사업성을 높이기 위해서 용적률도 3년간 법정 상한보다 30%포인트 높여주기로 했습니다. 또 이번 달 인천 계양부터 3기 신도시 첫 분양도 시작됩니다. 성나균 기자입니다.
3기 신도시에서 처음으로 분양하는 인천 계양 공공주택지구입니다. 이번 달 1,106가구가 집주인을 찾는데 사전 청약 계약 물량을 제외하면 300가구가 일반에 풀릴 예정입니다. 사전 청약에서 공공분양 역사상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던 동작구 수방사 부지에서도 263가구가 분양됩니다. 기존 당첨자를 제외한 본 청약 물량은 39가구 수준으로 오는 2028년에 입주 예정입니다. 관악산 인근에 위치한 남현지구는 오래된 군 관사를 재건축해 400가구를 공급합니다.
영등포역과 가까운 신길 15구역은 공공주택 복합지구로 지정돼 아파트 2,300가구가 들어섭니다. 정부는 주택 공급 속도를 높이기 위해 이른바 재건축 하이패스법도 추진합니다. 용적률을 추가로 완화해주고 인허가가 지연되면 정부가 직접 조정하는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법안이 국회 문턱을 넘게 되면 절차 간소화를 통해 최대 6년까지 사업기간이 단축될 전망입니다.
정상적으로 아파트를 공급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함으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고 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주택가격의 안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88 공급 대책의 후속 조치가 이뤄지고 있지만 불안한 시장 심리를 잠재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한국경제TV 성낙윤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0%, 전 세계적 인플레이션이 본격화되기 전인 2021년 3월 이후 3년 5개월 만에 가장 낮은 상승폭입니다. 올해 물가 상승률은 1월 2.8%로 시작해 2월과 3월 3%대로 반등한 이후 4월부터는 5달째 2%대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그동안 물가를 끌어올린 주범이었던 국제유가와 농산물 가격이 안정세를 찾은 결과입니다. 채소류 가격이 석 달째 하락세를 보이며 밥상 물가와 관련 있는 신선식품 지수는 7월보다 상승폭이 절반 수준으로 줄었고요. 휘발유와 경유와 같은 석유류 가격도 국제유가 하락에 지난해 기름값이 유독 높았던 데 따른 기저효과까지 겹쳐 0.1% 상승에 그쳤습니다. 물가의 기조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근원 물가 역시 2.1%로 둔화돼 2년 9개월 만에 최저 수준을 보였습니다. 정부는 기상이변이나 유가 불안과 같은 추가적인 충격이 없다면 2% 초반의 물가 안정 흐름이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배와 사과값은 여전히 비싸지만 핵과일이 본격 출하되면서 이번 추석에는 지난해 금서가 파동 같은 사태가 빚어지지는 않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또 여전히 불안한 중동 정세의 국제유가 상승에 대한 우려는 남아있지만 기저효과가 9월에도 유지될 수 있다는 게 정부의 설명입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 2%는 한은의 물가 안정 목표치이기도 한데요. 물가 수준만 감안하면 기준금리 인하 여건은 충분히 갖춰졌다는 얘기입니다. 김웅 한은 부총재보도 주요 선진국에 비해 물가가 빠르게 안정되고 있다고 밝혀 피벗, 통화정책 전환에 청신호가 켜졌음을 시사했는데요. 물론 집값 상승이나 가계부채 증가 등의 변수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오는 10월 열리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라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물가 둔화로 금리 인하가 현실화된 지금 경기 부양의 시간도 점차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스튜디오였습니다.
국내 방산 기업들이 폴란드에서 열리고 있는 동유럽 최대 규모의 방산 전시회에 총출동했습니다. 전투기와 자주포, 전차 수출에 성공한 폴란드에서 이번에는 잠수함 수주를 노리고 있습니다. 배창학 기자입니다.
오늘 K방산의 큰손 폴란드 키엘체에서 MSPO가 개막했습니다. 30년 넘는 역사의 MSPO는 동유럽 최대 국제방산전으로 프랑스 유로사토리, 영국 DSE와 함께 유럽 3대 방산전으로 꼽힙니다. 나토가 주도하는 올해 전시회에는 35개국 800개 넘는 글로벌 방산기업들이 참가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화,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등 약 30개 방위산업체들이 참여했습니다. 전시회 주최 측은 아시아의 거물 K방산이 이번 전시에서 최고의 발걸음을 내디딜 것이라며 국내 방산업체들의 현지 입성을 환영했습니다. 국내 업체들은 폴란드에서 또 한 번의 수주 축포를 터뜨리겠다며 신기술이 적용된 신제품들을 무더기로 공개했습니다. 특히 폴란드군의 K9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을 납품 중인 한화그룹은 방산 3사 통합 부스를 운영하며 세일즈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주력품은 3,000톤급 장보고3 배치2 잠수함입니다. 장보고3 배치2 잠수함은 세계 최초로 잠수함용 리튬이온 에너지 저장 장치와 수소 연료전지 기반의 공기 불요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여 최대 3주 동안 잠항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디젤 잠수함 중 가장 오래 수중작전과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화는 차세대 잠수함으로 폴란드 정부가 추진 중인 약 3조 원 규모의 잠수함 사업 오르카 프로젝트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잠수함 세척을 도입하는 오르카 프로젝트의 우선 협상 대상자는 내년 상반기에 선정됩니다. 전문가들은 한국, 프랑스, 독일의 3파전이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이에 한화오션은 경쟁 우위를 점하기 위해 폴란드 측의 잠수함 운용 경험과 노하우, 유지보수 정비 기술을 이전하는 MRO 현지화를 검토하는 등 물밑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현대로템은 각각 폴란드향 K9 자주포, K2 전차 잔여 물량 해소를 위해 폴란드와 금융지원 방식 등을 놓고 계약 체결 전 막바지 협상 중입니다. 한국경제TV 배창학입니다.
서비스에 나설 계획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는 구글의 클라우드, 아마존 웹서비스와 함께 글로벌 3대 클라우드 서비스로 꼽힙니다.
기능적 측면에서는 외국어 기능을 강조했습니다. 한 번의 미팅을 여러 개의 언어로 동시 번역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점으로 꼽았는데 궁극적으로 기업 회의에서 언어 장벽을 없애겠다는 설명입니다. 현재는 실시간으로 자막을 띄우는 수준이지만 조만간 실시간 통역 수준으로 기술을 고도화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첫 번째 단계인 코파일럿에서 발전해서 두 번째 단계인 에이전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이제 PI의 결과들이 적용되기 시작할 텐데요. 25% 이상의 자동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델과 엔비디아 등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 관계도 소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GPU 공급난이 이어지고 있지만 엔비디아와의 협력을 통해 이미 충분한 GPU 수량을 확보해놨다는 겁니다. 구영준 부사장은 현재 GPU 주문 후 수령 기간은 3개월 미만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마이클 델 델테크놀로지스 회장은 동영상을 통한 연설에서 삼성 SDS와 수십 년간 파트너로 함께해온 만큼 앞으로도 혁신의 여정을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챗 GPT에서 출발한 생성형 AI 경쟁이 B2B 시장으로 번지고 있는 가운데 해외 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삼성 SDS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한국경제TV 전효성입니다.
금융당국의 압박 속에 시작된 대출 규제로 은행들의 자유로운 대출 영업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은행주를 내다 팔기 시작했고 주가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유호성 기자입니다.
지난달 5대 시중은행 가계부채 잔액은 725조 3,600억 원으로 한 달 사이 9조 6,200억 원이 늘었습니다. 9월 스트레스 DSR 2단계 시행을 앞두고 대출 막차 수요가 몰리면서 가계부채 증가폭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겁니다. 정부가 가계부채 속도 조절을 주문했는데도 대출 급등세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이자 금융당국이 추가 규제 카드를 꺼내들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지난달 은행권 간담회에서 가계대출 추이를 점검하고 필요시 추가 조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대출 규제 방안으로는 DSR의 정책대출이나 전세대출을 포함하는 방안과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위험 가중치 상향 등이 거론됩니다. 강도 높은 가계대출 추가 규제가 예상되면서 은행주에 대한 투자 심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당국의 거센 압박에 은행들이 잇단 주택담보대출 중단에 나서고 있는데 가계대출 축소는 은행 실적 감소로 이어져 은행주엔 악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지난주 외국인들은 은행주에 대해 1,232억 원 순매도에 나섰고 최근 자사주 소각과 배당 확대 등 value up 기대감에 가파르게 올랐던 은행 주가는 고점 대비 4.5% 뒷걸음질 쳤습니다.
금융당국이 대출금리 인상을 옥죄고 나선 것도 은행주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상반기 좋았던 예대금리 차가 축소되면 은행권 이자 수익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정부의 value-up 정책에 맞춰 주주 환원 계획을 적극적으로 내놓으며 올 들어 치솟았던 은행주가 규제 이슈로 변곡점을 맞았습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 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